아니에요.
어.
마이너스 삼 점 이칠공팔을 어떻게 해요?
자, 봐, 봐봐.
네.
봐봐. 자, 우리 상용 로그가 밑이 십인 로그였고, 밑이 십인 로그를 많이 쓰는 이유가 우리가 십진법을 쓰기 때문이고, 그럼 십진법을 쓰, 쓰고 있어서 밑이 십인 로그를 쓰면 뭐가 좋냐? 자, 백이라는 숫자에 상용 로그를 갖다 대면 이가 되고, 천이라는 숫자에 상용 로그를 갖다 대면 삼이 되는데, 이렇게 일 차이가 나니까 여기 진수 자리가 자릿수가 한 자리가 커지더라. 이게 핵심 개념이야. 알겠지? 그래서 지금 이 값을 보고 얘가 몇인지 거꾸로 유추해 보라는 거거든? 그럼 보니까 여기 지금 몇 차이가 나니?
삼, 네,
삼이 커졌지? 그럼 여기 적혀있는 숫자는 어떻게 바뀌었다는 거야?
세 자리,
그치, 세 자리가 커졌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n은 몇이겠니?
이공,
이공오에 세 자리 커지니까 십의 세제곱 곱해졌다 이거야. 그래서 이공오공이 답이에요.
네,
자, 이걸 한 번만 다시 자세하게 계산 과정을 보여주면 이렇게 된다는 거거든. 자, 여기 삼 점 삼일공, 삼일일팔을 삼 더하기 영 점 삼일일팔로 쓸 수 있고, 자, 여기는 로그로 표현이 돼 있잖아. 그래서 얘네도 다 로그로 다시 바꾸는 거야. 그럼 삼은 뭐라고 쓰냐면 로그 뭐라고 써야지 삼일까? 십의 세제곱 쓰면 삼입니다. 이게. 그죠? 그 다음 얘는 얘로 알려줬죠?
음,
그래서 로그 이 점 공오. 그런 다음에 덧셈은 진수들끼리의 곱셈이 된다. 그래서 얘가 이제 로그 몇, 로그 몇 똑같으니까 이제 얘랑 얘가 같은 거. 그래서 이공오공이 된다. 그러니까 자세하게 과정을 다 쓰면 이렇게 되는데 이거 없이 그냥 바로 어? 삼 커졌네, 세 자리 커졌겠네, 그냥 바로 이렇게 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알겠어요? 그럼 이제 음수로 됐을 때는 또 뭐가 바뀌냐?
네,
자, 마이너스 이 점 육팔팔인데, 자, 얘는 여기 소수 부분이 얘랑 안 맞아. 근데 음수일 때는 얘를 소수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 점 육팔팔이기 때문에 이 소수가 음수면은 소수 부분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를 양수로 만들어야 돼서 얘를 어떻게 바꾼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영 점 몇?
이, 삼, 일, 일, 구, 공,
삼일일팔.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어? 거에서 구 가다가 마지막만 십 되도록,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놓고 보니까 이제 쟤랑 똑같잖아, 그지? 그럼 이제 이 값에서 몇이 빠졌어, 이제? 삼이 빼졌네? 그럼 여기 적혀있는 진수 자리 적혀있는 숫자는 얘에 비해서 어떻게 된다는 거야?
네,
세 자리 앞.
세 자리가 낮아진다는 거지.
네.
그럼 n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점 공오였는데 여기서 세 자리 가야 되니까 하나, 둘, 세 자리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영,
그러면은 몇으로 써야 돼?
영 점 영 영 이.
영 점 영영이공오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죠.
네.
이해돼요? 그러니까 얘도 이제 정확하게 또 과정을 쓰면 얘를 뭘로 바꿔 쓰는 거야? 로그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 그 다음 얘는 로그 이 점 공오. 그래서 이제 얘랑 얘를 곱해서 쓴 게 바로 이게 된다는 얘기인 거죠. 알겠어요? 근데 이제 이 과정 없이도 그냥 바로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는 쉽게 되겠죠? 빨리 해보세요.
싫어요.
네, 해봐. 어, 다 했네?
돼 있어요.
오.
아니, 되어 있어요.
김연아.
되어 있다고?
네.
김연아.
지난 시간에 했구만.
쌤!
김연아.
지수가 돼 있는데 왜 너희 안 돼 있지?
다 틀렸는데요?
제이스.
<laughs> 계산했는데 아니 계산했는데 답이 달라요.
계산한데? 계산한데? 뭐해, 바보야.
어? 아니, 나 맞게 했는데? 맞아요?
오, 하나 빼고 맞았어.
뭐요?
이 번이 틀렸네. 일, 이 다시 일이.
아니, 선생님. 이거요?
어, 어, 어. 요거 자릿수만 잘 맞춰. 하, 공이 하나 차이가 나네.
선생님? 저
<clears throat>
틀렸어요.
아니에요? 하하, 바보.
다 맞았어.
오. 오?
아니, 자릿수만 옮기면 된다니까.
아니, 옮겼어요.
왜 숫자, 숫자 배열이 이건 맞았네.
김연아. 김연아.
얘는 왜 엉뚱한 숫자가 나와 있냐 근데?
틀렸는데요?
어? 오, 육, 지금 오, 삼, 육으로 되는 숫자가 나와야 되는데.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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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뭐지?
자, 이 다시 일에 일 번은 봐봐요.
네. 아, 쌤 잠깐만요.
아, 아, 왜 자꾸 빨리빨리 말해요?
찾았어요. 영 하나 추가하면 돼요?
하지 마요.
아, 선생님.
아, 나가세요.
나가? 여기가 알아서 해. 그럼 나 안 할게 그럼.
아니, 기다려보세요.
자, 사 커졌으니까 네 자리 커지면 될 거 아니야. 그럼 네 자리 커지면 오, 삼, 육하고 공, 공 하면 끝 아니니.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마이너스니까 얘를 이렇게 또 바꿔줘야 되는 거죠.
네. 아, 뭐야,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사 더하기 영 점 칠이구이 이렇게 되겠지.
네. 네.
그럼 얘에 비해서 사가 작아졌으니까 자릿수 네 자리 줄이면 돼. 여기서 네 자리 줄입니다. 그럼 영 점 영영영오삼육 해야지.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자리가 맞아요.
그렇구나.
그 다음에 이 다시 이는 잘하셨어요.
맞았어요.
자, 로그 n이 마이너스 이 점 이일삼인데, 자, 얘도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영 점 칠팔육팔 뭐 이렇게 되는 건가?
네.
음. 자, 근데 얘는 지금 주어진 게 로그 육백십이가 나왔어.
네.
자, 얘도 사실은 얘도 한 자리로 바꾸고 얘도 또 한 자리로 바꾸고 막 해야 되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한 방에 비교 가능하잖아. 여기는 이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삼 됐지. 그럼 몇 줄었어?
네.
오.
오 줄었지. 그럼 얘보다 자릿수가 다섯 자리 줄인 거 쓰면 돼.
네.
그럼 여기서 다섯 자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 육 앞에 공이 두 개 더 붙어야 되네, 그지? 그래서 얘는 영 점 영영육일이, 이게
어, 잠깐.
어, 어떻게 맞았지?
답이겠네요.
뭐라고요?
김현아, 신경쓰 그냥 검은색?
응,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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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쉽지?
네, 했던 것 같아.
아니, 쌤, 이거 못 보고
어,
나오고
잘못.
이거, 이거는 지난 시간에 한 거야.
아, 선생님 때문에.
여기까지. 자, 이제 오늘 필수예제 삼 번부터 다시 해볼게요.
아, 선생님. 아, 나 목소리 왜 이래. 아, 감기 걸린 것 같아. 나 자꾸 기침 나와.
자, 로그 삼이 영 점 사칠칠일이다.
어느 날
자, 봐봐, 얘들아. 이, 이게 중요한 거야. 자, 봐봐. 여기 정수 부분이 이니까 여기가 몇 자리수야?
보자.
세 자리수, 세 자리. 그러니까 여기 정수 부분보다 일 큰 수가 적히게 돼 있어. 얘, 얘도 볼게. 자, 여기가 지금 사, 정수 부분이 사잖아. 그럼 여기 적혀있는 숫자 몇 자리야? 다섯 자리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정수 부분보다 일 더한 자릿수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이거. 정수 부분에 일 더한 자릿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양수일 때는. 근데 음수일 때는 또 어떻게 되냐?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랬더니 이 숫자가 뭐야? 어때? 소수점 이하 세 번째에서 수가 시작해요. 그러니까 양수일 때는 일을 더해야 자릿수가 나와. 근데 음수일 때는 이 절대값 그대로 써서 소수점 이하 세 번째부터 숫자가 시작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얘도 봐봐. 마이너스 삼이니까 소수점 이하 몇 번째? 세 번째부터 수가 시작해. 그래서 여기가 몇인지 몰라도 이 결과값을 보면 어, 이 숫자가 소수점 이하 세 번째부터 수, 시작하겠네. 어, 여기 사니까 이, 이 값은 다섯 자리 숫자였겠네 까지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여기서 사용하는 거야. 필수예제 삼 번. 자, 봐봐. 자, 첫 번째 이런 걸 물어봐. 삼의 오십 제곱이 몇 자리 숫자인지 찾아보래. 이 삼 오십 번 절대 못 곱합니다, 우리.
한 다섯 번만 넘어가도 이제 계산이 숫자 엄청 커져서 못해요. 자, 그럼 이제 뭘 하겠다는 거냐면, 자, 로그 몇 했을 때 나온 결과값을 보고 여기에 뭐, 여기 적혀있는 숫자가 몇 자리인지 찾을 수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 지금 로그가 없는데 내가 마음대로 로그를 씌워요. 여기다 로그를 갖다 댔을 때 그 결과값이 몇인지를 알면 얘가 몇 자리인지 거꾸로 유추가 가능하다는 거지. 그래서 이 값이 몇인지 이제 계산을 해봅니다. 얘를 사용해서. 그럼 오십을 내려서 오십 로그 삼이라고 쓰고, 그럼 이제 얘랑 얘랑 곱해야 돼, 이거. 소수점 곱하기는 어쩔 수 없이 하셔야 돼요. 이제 오 곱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 뭐 저는 이렇게 해볼까요? 뭐가 더 나을진 나도 모르겠어. 이십삼 점 팔오오 뭐 이렇게 나오겠네. 뭐 원하는 대로 하세요. 그냥 오 곱하고 한 자리 올리든 이분의 백으로 해서 두 자리 올리고 이 나누든 뭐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정수 부분이 몇 나왔어? 이십삼 나왔지? 그럼 여기 적혀있는 숫자는 몇 자리였다는 거야?
이십사,
어, 스물네 자리 숫자였겠구나. 이렇게 찾겠다는 거야. 쉽죠? 여기까지도? 안 쉬워? 자, 두 번째는 이제 소수점 아래 몇 자리인지 찾으래. 삼의 마이너스 십사 제곱이 소수점 아래 몇 자리인지 찾으라고 했는데, 자, 얘도 내 마음대로 그냥 일단 상용 로그를 씌워봐요. 그래서 몇 나오는지 확인을 하면 몇 자리인지 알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십사 곱하기 로그 삼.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십사에다가 영 점 사칠칠이를 곱해야 돼. 계산을 잘 천천히 하시면 좀 귀찮으니까 시간이 없으므로 마이너스 육 점 육칠구사가 나온대요. 자, 이렇게 음수 나올 때는 조심해야 될 게 꼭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바꿔야 되지? 그러니까 얘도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칠 더하기 영 점 삼이영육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그럼 이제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육이 아니고 마이너스 칠입니다. 그럼 여기 적혀 있는 숫자는 소수점 아래 몇 번째부터?
일곱,
어, 일곱 번째부터 수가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영이 아닌 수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럼 밑에 세 문제 다 해봅니다.
십이,
아이 뭐야.
음,
이십이었는데 씨. 삼십이 적었어.
가서 뭐해?
쌤, 아직도 끝나기까지 한 시간이나 남았어요.
음.
정답. 어, 어.
난 이지야 일본
아,
선생님.
뭐라고 김연아? 김연아야 이다은이야.
그냥
이상한 척 하지 마. 너 진짜 웃겨. 어머,
자, 소수점 계산은 여긴 어쩔 수 없이 해야 돼. 곱하기 천천히 해.
저 그냥 곱하기. 아, 진짜 싫어. 쌤 계산 좀 베낄게요. 과정은 똑같으니까.
헐, 계산 좀. 느끼면 하는.
삼 다시 일은 다 잘 됐지? <clears throat> 별거 아니지? 그냥 계산이니까. 자, 삼 다시 이는 일단 이렇게 로그 칠의 백 제곱이 팔십오 자리라고 했잖아. 그럼 이걸 정수 부분은 팔십사라고 써야 돼, 그지? 그 다음에 소수 부분 뭔가가 더 있을 수 있으니까 영 점 몇이 있는데 그거 모르니까 그냥 알파라고 썼다. 그래서 이 알파는 영 점 몇이야 라는 뜻으로 영하고 일 사이야 라고 쓴 거야. 그런 다음에 이제 백을 이제 밑으로 내렸고, 질문한 게 칠의 이십오 제곱이거든. 그래서 이십오 제곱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 뭐 한 거냐면 양변을 사로 나눈 거예요. 여기서 여기 넘어갈 때 사분의 일을 곱한 거야, 양변에. 그러니까 여기도 사분의 일 곱했고 여기도 사분의 일 곱했습니다. 그럼 여기가 이십오가 돼서 얘를 이제 다시 지수로 올리면 얘가 질문한 칠의 이십오 제곱이라는 숫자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그 결과값이 이십일 더하기 몇인데 얘가 일보다 큰지 작은지 꼭 확인을 해야 돼. 근데 지금 알파는 영하고 일 사이, 일 사이 숫자라고 했으니까 사분의 알파는 당연히 영하고 사분의 일 사이 숫자여서 일이 안 넘어갑니다. 그래서 얘가 정수 부분이라는 게 확실해요. 얘가 일보다 작기 때문에. 그래서 정수 부분이 이십일이니까 스물두 자리야 라고 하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도 비슷하게 하시면 되거든요. 저희도 로그 a의 십 제곱이 구십오 자리다 해서 구십사 더하기 알파 썼고, 여기 알파도 마찬가지로 영하고 일 사이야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소수 부분인 거야, 영 점 몇. 자, 얘도 이제 십 내려서 이제 어디까지 가야 되냐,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가는 과정인 거야 지금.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여기 일단 십 제곱 없애기 위해서 십 내려서 십 나눴고요. 십 나눴다. 그 다음에 이거 만들려면 지수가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한 거야 다 이렇게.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이 이제 지수로 올라오면 이렇게 a분의 일로 바뀌죠. 됐어요? 그래서 이제 우변에 이 숫자만 계산할 건데, 여기가 음수니까 이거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만들려면 얘를 일단 마이너스 십 더하기 영 점 육으로 바꿔 적었다, 이만큼을. 오케이? 그 다음 이제 얘는 그대로 계속 적고 있는데, 자, 정수 부분이 뭐고 소수 부분이 뭔지 잘 봐야 돼. 일단 얘는 정수 확실한데 이게 이제 일보다 작은지 혹은 뭐 음수인지 뭐 이런 거 확인을 좀 해봐야 되거든. 근데 지금 알파가 영하고 일 사이야. 그럼 십분의 알파는 몇과 몇 사이야?
영어.
영하고 십분의 일 사이지, 그지? 영 점 일보다 작지? 그럼 이거 아무리 커봐야 영 점 일이야. 그럼 영 점 육에서 영 점 일 빼봐야 영 점 오잖아, 그지? 그거보다 작은 거 빼면 어쨌든 얘는 영 점 오보다 작은 값이네, 그지? 영하고 영 점 오 사이죠? 음수가 되지도 않고요, 그죠?
네.
그럼 이게 소수 부분이 확실합니다. 또 얘가 정수 부분 확실하고요. 그래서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소수점 아래 열 번째부터 숫자가 시작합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와.
왜 웃어?